가보자.
원래 이렇게 따면 매너 이방이야 이런 거.
다시 사밖에 먼저 걸고 따라오죠.
이렇게 하면 되는 것 같다. 정서. 상대 늦게 갔잖아 집을.
정석보다는 가랑 살짝 더 좋은 상황 현재.
그냥 포션 사고 집 갔다가 샘전 해도 똑같다니까 그거.
많이 벌레야. 내가 네 집을 늦게 보냈는데 집을 빨리 가야 되는데.
음, 다, 아, 다음 판에 보여줄게. 아, 알았어.
어.
다음 판에 보여줄게.
아 개술 찍고 있네. 집을 늦게 가서 씨발 지금 턴이 존나 애매하게 잡힌 건데.
근데 가라 유사 안 나왔어요.
어, 소환 안 돼가지고 씨발 턴이 안 잡힌 거지. 개소리 많이 치면 돼. 아, 소환 안 되노 씨발.
아, 아무도 뭐.
아, 많이 치자 이 벌레.
자, 이거는 유사 폭력각이 안 나왔어요. 문 깨져가지고.
아, 씨발.
가가.
좀 많이 지어야 되나 이 새끼야. 편하게 질러줬으면.
당신 개소리 짓고 있는데.
자, 이러면 생각고. 일단 좀 운영을 까먹은 거지 중계는 뭐 다 알아요. 저 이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옛날에. 이거 먹고 이제 라-, 루치는 집 가가지고 칠을 찍어야 됩니다. 가라가 모소가 돌기 전에 한 마리는 뭐 상관없고요. 저 먹으면 칠이 뜨기 때문에 일단 죽어졌어요. 가라. 가라 유사각. 어, 이거 좀 맛있어요. 자, 바로 모소 내리고 유사각까지 따주고. 가라가 조금 더 유리한 상황이에요. 지금 가라 육이 나왔기 때문에 거의 조금 더 유리한 상황인데, 자, 가라, 가라 이거 평타 짤 육 레벨 나왔어요. 자, 이거 루치가 이제
쉽던데.
십 레벨 찍고 이, 이, 임페 가면은 여기 달리죠, 쌤. 유사폰 개꿀, 개꿀각이에요. 이러면은 이제 가라가 팔이 뜨기 때문에 거의 그러니까 루치가 망한, 엄청 망한 상황은 아니고 천, 천천히 죽여야죠.
아니 저거 돼. 아 벌레 새끼. 씨.
죽어 주겠냐고 이 벌레냐나.
아 죽지 마 그러면.
안 줄게.
쭉 죽지 마 쭉.
음, 안 줄게.
죽어라.
왜요, 벌레야.
자, 여기서 팔 레벨은 떴는데,
아, 근데 뭐 씨발 풀 뭐 존내 남아있네. 아,
아, 이거 가라 살짝 손해.
아, 쿨 씨발. 아, 일 초.
근데 어차피 이거는 못 먹을 거야.
아, 존나 크긴 하네.
질렀어도. 자, 루치 이대로만 가면은 괜찮아요 아직. 가라 할 만한 상황이고 루치도 할 만한 상황이에요. 제가 봤을 때 지금 딱 오 대 오. 자, 이런 거 안 주죠.
아, 씨발. 존나 크네 약간. 아.
자, 가라 지금 수비템도 없기 때문에 살짝 애매한 상황이거든요. 자, 이제 질렀습니다. 이거 근데 지금 아,
존노 씨발.
나이스.
루치가 십오 레벨 난각이라
십오 자 먹어줘.
살짝, 근데 살짝 늦게 썼어요.
내가 하면 늦게 썼다 그리고. 아,
영 점 삼 초 정도 늦게 썼어요. 그렇기 때문에 가라,
아 기회 좋네 씨발. 아.
아, 가라 이러면은 선비까지 나올 것 같은데요. 십 레벨에 뭐 바꿔줘야죠. 근데 이거 얘로부터 아 근데 모습 뺐으니. 근데 여기서 십 레벨이 자 일단 유사 풍류 한번 더 먹으러 갑니다. 다 먹었고요.
고맙고.
먹을 수 있는 건 다 먹었고
이겼다.
그래서 근데 기회 좋네 아까 저 씨발 안 준 거. 아,
그것만 안 줬으면은 괜찮았는데. 자 대충 먹어도 되죠.
많이 안 먹어도 돼.
가라는 물질을 뺀다는 것 자체가 일단은 좋은 거기 때문에 육 킬에 이 정도 상황이면 육 킬에 이 정도 상황에서 가라가 존나 유리합니다 지금.
아 살짝 기회 좋네 씨발. 아,
자 보스 한 마리 가죠. 이거 질 수밖에 없고요.
응, 맛있죠.
아 맛있어 벌레.
맛있게 발랭. 졌네.
아 살짝 꼬였다 근데 씨발 중반에. 아,
살짝 보였어요.
고마워.
나 어차피 졌고 물좀 먼저 내려는 시점.
자,
스생.
아, 내 코도
맞긴 했어. 근데 지금 초반, 초반이
이지하다
영 점 일 초 남았.
이상한 것 같아요.
이지해. 아, 루시가 유리한 거 맞아.
이거 루치 가을이 원래 이거 간만에 하면 가을이 좀 유리해.
나도 간만이니까 가라 존나 유리하겠다. 좆됐다.
일단 똑같이 시작합니다. 레는 그냥 안 따라가고 이렇게 먹습니다. 가라가 두 가지 선택지가 있어요.
음, 저렇게 해도 돼.
따라가면서 압박을 주느냐 아니면 그냥 이렇게 따로 먹느냐. 두 가지 선택지. 이러면 루치는 그냥 이 레벨 찍고 갑니다.
어.
이러면 루치 사 레벨에 속포, 기폭 떴기 때문에 루치가 좀 더 좋게 스타트 한다고 볼 수 있어요 지금. 유사각도 안 나왔죠 이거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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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왜 나냐?
근데 이거 가라가 따라가는 판단이 맞는 것 같아요.
왜.
이거 제가 봤을 때 뭔가 이전에
따라 이게 이게 정석이야.
원래 이게 정석이죠.
이렇게 하면 요- 이렇게 하면 루치가 불리해. 지금 딱 이대로 가서 내가 실수를 안 때리면 루치가 불리한 각이. 아, 내가 실수 때렸다 그래서 아 씨발.
이런 뻥하면 안 되고 야금야금. 근데 이거 가라 좀 먹기 때문에 루치 입장에서 마냥 이득 봤다고 볼 수는 없어요.
아, 그래도 이거 내가 손해야.
랑각 지른 게. 어차피 랑각 지르면 그리고 또 뒷양념이 양기 때문에 가라가 먹을 수 있는 각이 생겨요.
샘전을 가면 자른 양계가 있어.
아 근데 좀 이쁘게 잘렸어요?
잘리는 건 당연히 잘리는 거고.
맞지?
아, 아, 킬 따이면?
아, 이런 거 안 도와주고 있나 씨발.
아,
아.
이거, 이거, 이거는 순전히 운이었고.
이게 딱 원래 저 정석대로 가면 저거 딱 저기서 이제 못 막았고 루치가 저 사 렙 넷풀템 속보 일세 저기서 원래 게임 가는 건데 내가 실수했다 이거. 아, 닦고
쌤 유사 안 긁고 그냥 가만히
당연하지.
살짝. 이러면 루치가 십 레벨 찍고 풀템이기 때문에 이것만 잘라주고 어차피 유사도 뺐기 때문에 그냥 여기다 질러줍니다. 랑각을. 유사를 안 뺐으면 견제를 갔을 텐데 어차피 가라 못 오는 상황.
아, 이거 씨발 필 따인 거 존나 크네. 아,
떨어지고 천천히 죽이죠.
한번 그만. 한번 그만.
더 할래. 아이 씨발. 아, 이제 죽어.
이러면 무난하게 스부까지 나왔고 바로 육 레벨 질러보지만 어차피 두 마리밖에 못 먹습니다. 자연스럽게 압박. 어차피 저거는 루치 거죠.
음. <clears throat>
곧 네코가 또 돌아오기 때문에
적자요.
이거 뭐 게임 끝났죠 지금. 지금 상황.
내거 채운 다음에 저거 자르면 끝이야. 가라 할 거 없어. 음.
선비? 선비는 반칙인데? 너 어떻게 먹게?
아.
아, 먹은 건데, 씨발. 아, 젓가락 소리, 씨발.
꼰대 꼰대 먹은 꼰대 이따 그러더라. 뿌이 지
네, 이거는.
리
이거 근데 내가 삼 대 실수했어, 이거. 아, 누가 너무 간만이라서 실수가 나오네, 이거.
피지컬로 들어갑니다.